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신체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되시나요? 네, 팔입니다. 많이 사용하다 보면 과도하거나 잘못된 사용으로 인해 위치 변형이 오기 쉬운 신체 부위이기도 합니다. 골격과 위치 변형은 지방 조직이나 각종 노폐물의 축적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굵거나 출렁이는 팔뚝살을 날씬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에 보여드렸던 복부 접시용인데요. 오늘은 팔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동작은 겨드랑이 애가 부분을 가볍게 주물러 주세요. 그런 후에 팔 바깥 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문질러 주세요. 접시는 넓은 부분에 돌기가 나 있는 부분으로 이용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문질러 주세요. 다음은 팔 안쪽을 아래에서 위로 문질러 주세요. 이 부분은 팔을 올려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마지막 동작은 첫 번째 동작이었던 애가 부분에 노폐물이 잘 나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주물러 주세요. 한쪽 팔을 오래 하다 보면 다른 쪽 팔이 뻐근할 수 있으니까 5분 이상은 넘기지 마시고 양쪽 팔을 골고루 해주세요. 꾸준하게 하셔서 날씬한 팔 만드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